귀로 듣고 눈으로 보는 공포라디오 미스테리 굿.
굿.
여러분 안녕하세요. 히렌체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매지입니다.
지난번 예고해드린 백회이션, 백 회 특집으로 백회이션을 떠났습니다. 이곳 한옥으로 왔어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음, 너무 예쁘죠?
새소리. 저희도 휴가 왔어요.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백 회까지 이렇게 무탈하게 올 수 있었습니다.
진 이렇게 끌어온 우리 자신 대견해.
그동안 저희에게 정말 많은 사연들을 보내주셨잖아요. 근데 저희가 테마에 맞게 사연을 풀다 보니까 소개를 많이 못 해드려서 아쉬운 마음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굿 식구들이 보내주신 굿식 창고, 곡식 창고 아닙니다.
음. 음. 대개방.
하기 전에 여러분 저희가 백 회 특집이잖아요.
음. 어.
파티를 해야죠.
어, 여러분, 보이, 제 몸 상반신만 해요, 이거.
Cheers.
어, 그래서 저희가 또 기념주 해야 되는, 또 음주 방송인데 또 유튜브 또 심의 규정 되게 잘하는 스타일이잖아.
어. 그죠. 그죠.
문제 없도록.
미성년자도 관람하실 수, 우리 또 중고등학생 청취자분들 많으시니까 <laughs> 건전하게.
어. 맞아. 맞아, 맞아. 초등들도 있고. 그죠. 어! <laughs> 이렇게.
오, 저 마시고
네네. 아우, 나는 그냥, 어, 나 병나발 불려고.
한 잔 드릴게요.
이렇게.
<laughs> 짠.
<laughs> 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감사해요.
아, 이렇게 백 회 맞이 앞으로 천 회까지도 열심히 할 수 있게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튜브에게 그 알이 될 수 있도록.
음.
우리는 유튜브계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아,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laughs> 자매품은 그렇습니다가 있습니다. 자, 유튜브에 그렇다고 합니다가 될 때까지 여러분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 사연 여러분이 보내주신 굿식 창고 개봉해볼게요.
음.
음.
일단 얘를 잠깐 치워야겠어요.
네, 첫 번째 사연은요.
네.
저희에게 처음으로 용기 내서 글을 써주신 청취자님의 사연입니다. 이런 기회를 더불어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gasps> 진짜.
에이 엘 에스 이 엔 디 디 엘 이 케이 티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아우, 에이에스엠알인 줄 알았어.
조용히 들으시면요, 매미 소리가 들립니다.
어, 진짜. 우리가 이러려고 준비했어요.
그렇죠. 이 매미 소리와 함께한 공포 사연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어.
저는 삼십 대 중반이 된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하지만 제 인생에서 평범하지 않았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열아홉 살부터 스물네 살까지가 그랬습니다. 수많은 가위눌림과 다양한 귀신들을 보았지만 오늘은 귀신 이야기가 아닌 귀신보다 무섭다는 사람 얘기를 할까 합니다. 그땐 무덥던 한여름, 대학교 삼 학년 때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저는 형편이 그다지 넉넉하지 않았던 터라 작은 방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던 다세대 주택 같은 원룸을 얻어 일 년치 사글세를 내고 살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 당시 저는 생활비를 위해 학교 근처 피씨방에서 알바를 하고 있었는데 하루는 퇴근 후 문을 열려고 보니 문 손잡이 근처에 무언가 쓰여져 있더군요. 공사일일 이라는 숫자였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쓰여져 있던 건데 발견하지 못했던 것 같기도 해서 별다른 신경을 쓰지 않았죠. 그러다 어느 날 과제가 많아 알바를 쉬고 집에서 컴퓨터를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제가 앉아있던 방향에서 바로 옆이 화장실이었는데 날이 더워 화장실 문과 창문을 열어둔 채로 과제를 하고 있었죠. 근데 이상한 기분이 들어 순간 화장실 쪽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화장실 벽 위에 붙어있는 조그마한 창문에서 하얀 손이 순간 탁 하고 창문을 닫는 겁니다. 저는 너무 놀라 누구야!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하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 방에서 꼼짝하지 못한 채로 덜덜 떨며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앉아 온갖 생각을 다 해봤습니다. 누구일까? 주인집 할머니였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만 화장실 거의 천장 근처에 붙어있던 자그마한 창문이라 허리가 굽고 키가 작으신 할머니께서 손이 닿을 수 있는 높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생각하다 불현듯 떠오른 기억 하나가 저를 그대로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문 손잡이에 적혀있던 공사일일. 그건 바로 제가 피씨방 알바를 출퇴근하던 시간이었던 겁니다. 저는 그 즉시 친구에게 전화를 하고 친구 집에서 지내며 사글세 계약이 끝날 때까지 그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가끔 여름이 돌아오면 그때가 떠오릅니다. 도대체 그 창문을 닫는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네 시에 그쵸.
그 집 이사 하셨다는 거죠, 일단. 아, 그럼 다행이고.
그리고 그 집으로 다시는 안 들어가셨다고 하셨으니까 너무 다행입니다.
아, 너무 싫다.
와, 하얀 손 뭐예요?
계속 계셨으면은 좀 위험했을 것 같아.
진짜 위험했을 것 같아.
어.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서운 사연이었습니다.
<laughs> 아,
자, 첫 번째 사연 이렇게 소름 끼치게 시작을 해봤는데요.
네.
어, 살짝 우리 되게 더운 상황인데 서늘해지는 것 같아요.
어, 진짜.
<laughs> 어, 조용해졌어.
그리고 갑자기 매미도 조용해요.
어, 섬뜩합니다.
얘도 깨끼파파를 안 해.
어, 그러네. 아까 막 고조될 때는 점점 크게 울고.
그니까.
<laughs> 자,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두 번째 사연 넘어가 볼게요.
다시 울어.
오, 오늘 사연들 굉장히 재밌는데 역시 여러분들이 <laughs> 보내주신 사연 베케이션 너무 좋습니다.
오, 장난 아닌데? 역시 vacation 나오길 잘했는데?
자, 다음 사연은요. 여러분 요즘 제대로 주무시나요?
난 못 자, 못 자.
그쵸. 저도 요즘 꿈을 많이 꾸는데 이 꿈과 관련된 사연입니다. 어떤 꿈 얘기가 펼쳐질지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무슨 일? 한 달여쯤 여느 날과 다른 것 없이 잠이 들었던 저는 꿈속에서 왼쪽 어금니가 금이 간 것 같아 계속 신경이 쓰였습니다. 뭔가 끼어있는 건가 싶어 손가락으로 만져보고 있는데 갑자기 어금니가 산산조각 나면서 입에서 피를 토하듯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어금니 하나가 빠지면 나는 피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많은 피를 쏟아내던 저는 그 장면이 너무 충격적이라 놀라면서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꿈이 너무 좋지 않아서 인터넷에 어금니가 빠지거나 깨지는 꿈을 찾아보았더니 가족이나 친지의 건강에 변고가 생길 꿈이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일주일 후 부모님 댁을 방문한 저는 어머니께 꿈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꿈이 안 좋아서 그러니까 혹시 어머니나 아버지 두 분 다 신경 쓰이는 게 있으시면 병원에 꼭 가보라고 말이죠. 어머니께서는 알겠다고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꿈 얘기로 이어져 당신께서 꾼 꿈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사촌들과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할머니와 십 년 전에 돌아가셨던 할아버지까지 모든 친척들이 나오는 꿈이었답니다. 그리고 모두 다 같이 오일장에 구경 갔는데 할아버지와 할머니께서 갑자기 사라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들 흩어져서 찾았는데 결국 어머니께서 벤치에 앉아 계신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찾으셨다고 해요. 그리고선 어디 가셨냐 물으니 할머니께서는 그냥 여기저기 구경하다가 다리가 아파서 쉬고 있었다라고 하셨답니다. 어머니께서는 그 말을 들으시면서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바라보았는데 그제서야 할아버지의 인상착의가 눈에 들어오더랍니다. 모자부터 구두까지 그야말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새빨간 정장 차림을 하시고선 할머니의 손을 꼭 붙잡고 계셨답니다. 그리고 생전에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엄청나게 환한 웃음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어머니를 바라보고 계셨대요. 그러고 나서 어머니께서는 꿈에서 깨어나셨다고 했습니다. 어머니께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일주일 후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평소 아프신 것도 없었고 돌아가실 때 주무시다가 편안하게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꾸었던 꿈과 어머니의 꿈이 할머니가 돌아가시는 것에 대한 꿈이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아무래도 그때 빨간 옷을 입고 있었던 사람이 할아버지가 아니었던 것 같다. 할머니를 데려가려고 왔던 것 같아. 라고 말이죠. 색깔이 나왔어요.
빨간색.
빨간 점, 발, 머리부터 발끝까지 빨간색.
어. 어.
신박하다.
우리 색깔론 한번 시즌 원에도 있었잖아요.
그쵸.
초록색.
그때 맞아. 청록색 같은 거.
초록색과 뭐 검정색, 흰색 다양하게 나왔는데 빨간색도 있습니다.
그치, 그치. 생각해보면은 노란색 귀신이나 핑크색 귀신은 못 본 것 같아.
보라색도 없는 것 같아요.
오.
연보라색 이런 거, 민트색.
그러니까 자료 찾으면 서치해봤는데 어떤 분이 야, 왜 흑인 귀신은 없는 거냐 이렇게.
음. 오!
그럼 생각해보니까 다른 인종 귀신은 <laughs> 그치.
그동안 우리는 한민족이었기 때문에 <laughs> 한국 안에서는 볼 수 없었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우리 맨날 이런 거 흰 소복.
그러고 보니까 뭐 백인 귀신도 못 봤잖아요, 한국에서는.
그쵸.
<laughs>
근데 왜 이제 우리나라 분이 독일 유학 가거나 이러면은 진짜 아, 나와바리가 있나 보다.
그치, 백인 귀신 보니까.
<laughs>
아, 내 나와바리. 아니면 약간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약간 저주처럼 귀신도 못 나가는 그 안에만 있는 거야.
못 나가는 거예요?
음.
아, 그렇게 하면 또 그럴 수도 있겠다.
그죠?
음.
자, 이렇게 우리 별 희한한 고찰을 다 하게 되는데, 음.
어, 그쵸. 근데 어쨌든 이분이 예전에도 꿈 관련된 사연을 두 개 정도 보내주셨었거든요.
오.
약간 꿈 촉이 잘 맞으시네.
그러니까. 어.
근데 어금니 빠지는 꿈은 안 좋았다고 들은 것 같아요. 무슨 이렇게 치아가 빠지는 꿈은.
음. 그쵸. 치아 빠지는 꿈, 버스에 타는 꿈 되게 안 좋은.
음, 음. 맞아, 맞아.
제가 하나 더 추가해드리면 제가 최근에 꿈을 꿨는데 너무 기분이 나쁜 꿈을 꾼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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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면을 쓴 사람 두 명이 밖에서 유리를 통해서 저를 쳐다보고 있는 걸 제가 보고 너무 기분이 나쁜, 이 가면이 되게 크리피했어요.
어, 짜증나. 가면도 기분이 나빠.
음, 그래서 그 가면 나오는 꿈을 검색을 해봤는데 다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안 좋은 수준이 막 상해를 내가 입거나 다치거나 누가 나한테 해를 가하는 꿈.
어머. 누구야?
보통 그런 류여서 이거 좋게 해석된 꿈의 몽을 못 찾았어요, 아직까지.
어. <gasps> 아, 진짜요?
그러니까 가면을 보는 꿈도 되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익명의 누군가가 나한테 해를 가하는 뭐 그런 식.
어. 그럼 오늘 꿈에서는 그 가면을 벗고 노래를 불러주는 복면가왕.
음.
<laughs> 짠.
짠! 자, 이렇게 두 번째 사연까지 함께 해봤고요.
자, 예.
오, 이제 슬슬 밤이 돼가니까 뒤에 조명도 들어오죠, 여러분.
어머. 그러게.
자, 에이에스엠알 느낌으로 세 번째 사연도 역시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분은 어린 시절에 어머님이 겪으셨던 이야기를 저희한테 보내주셨어요.
음.
아, 또 어머님 이야기를 눈물 쏟는 건 아닌지.
아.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어머니가 젊으셨을 적의 일입니다. 친구들과 밤낚시를 다녀오던 아버지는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큰 수술을 받게 되셨고 어머니는 회복실 앞에 서서 아버지가 깨어나기만을 기다리고 계셨다 해요. 담당 의사 선생님은 수술이 잘 되었으니 걱정할 건 없다고 했지만 당시 이십 대였던 어머니는 좀처럼 마음을 놓기가 어려워 초조한 심정으로 병원 복도를 서성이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별안간 웬 아주머니 한 분이 어머니 곁을 지나치다 고개를 돌려 빤히 쳐다보더라는 겁니다. 인상도 평범했고 왜소한 체격을 가진 보통 아주머니셨는데 꽤나 심각한 표정을 하고 있어서 어머니는 혹시 본인이 무슨 잘못을 한 건 아닌가 하고 당황하셨다고 해요. 그리 잠시 동안 어머니를 지켜보며 서 있던 아주머니는 무언가 마음이라도 먹은 듯 다가와 대뜸 이렇게 말을 걸었다고 합니다. 애 아빠가 형이 있네. 하지만 아버지는 분명 오남매 중 장남이셨습니다. 어머니도 맏며느리 소리를 듣고 계셨기에 아주머니가 사람을 착각하시는 건가 싶으셨답니다. 아우, 아니에요. 우리 애아빠는 장남이라 형이 없어요. 그러나 아주머니는 어머니의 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이상한 말을 이어나갔다고 합니다. 아니야. 분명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형이 하나 있어. 젊어서 결혼을 못하고 죽은지라 제사밥 지워줄 자손도 없고 불쌍해. 앞으로 제사 다닐 때 절대 어른들 상에는 올리지 말고 문 밖에다가 밥 한 그릇 퍼서 내어놔. 뜬금없는 아주머니의 말에 뭐라 대꾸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어머니는 그냥 멍하니 서 계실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그러자 아주머니는 갑자기 눈을 감고 몸서리를 치더니 아, 아니다, 아니야, 미안해서 싫대 하고는 그냥 병원 복도를 가로질러 어디론가 가버렸다고 합니다.
이상한 일이구나 싶었지만 워낙 경황이 없었던지라 어머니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 일을 잊어버리셨는데 후에 의식을 회복하고 일반실로 옮긴 아버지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갑작스레 그 일이 떠올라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물어보셨다 합니다. 그런데 정말 아버지에겐 무려 열여덟 살이나 차이가 나는 배다른 형이 있었다고 해요. 아버지가 다섯 살이 되던 해 그 형이란 분은 사고를 당해 세상을 떠났는데 정말 결혼을 못한 채로 돌아가셨다고 하네요. 어머니가 해주신 이야기를 듣고 저에게는 큰아버지가 되시는 분이라 마음이 편치가 않더군요. 죽은 뒤에 정말 어떤 존재로 남겨지게 되는 것인지, 굶주린 채로 세상을 떠돌아야 한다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죽어서 나라는 존재가 사라지는 것도 두렵지만 고통 속에서 떠도는 것 역시 꽤나 두려운 기분입니다. 사실 저희 집은 갑자기 기독교 신자가 되신 친할머니가 반대하시는 바람에 제가 어렸을 적 외에는 제사를 지내본 적이 없어요. 저 역시 무신론자라 딱히 제사를 지낼 생각이 없기도 하고요. 그러나 이따금씩 어머니가 해주신 이야기가 떠오를 때면 어딘가 찜찜하고 미안한 마음이 들곤 합니다. 진짜 아주머니가 신기가 있으셨던 건가요?
그러게요. 어우, 중간에 무섭잖아. 아우, 괜찮대, 괜찮대. 음. 혼신에 담긴 연기.
어우, 괜찮아. <laughs> 와,
<laughs> 아, 근데 놀라셨겠다. 당사자들도 모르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걸 어떻게 알아.
어쨌든 좋은 사연 또 감사드리고.
음, 진짜 길고 굉장히 영화 같은 사연이었어요.
네.
음, 여러분, 이번 사연도 사람이 무서운 이야기예요.
아우, 그만 무서워.
어, 제일 무서워.
음.
그럼 어떤 사람일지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미국 때부터 팬이었는데 어쩜 오늘에서야 시즌 투를 알게 되었는지 계속 계속 번창하시고요. 저는 스무 살이 되고 나서 직접 겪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요. 귀신 얘기는 아니고 사람 때문에 무서웠던 기억이 나서요. 지금은 서른여섯이니까 십육 년 전 이야기입니다. 당시 스무 살이었고 이월, 고등학교는 졸업했고 대학은 입학하기 전 하루하루가 무료했던 저와 친구들은 열 명 정도가 모여 강남역에 놀러가기로 했습니다. 한 시쯤 도착해서 점심을 먹고 커피를 마시고 교보문고까지 걸어갔다가 이것저것 구경하고 지하철을 타기 위해 다시 강남역으로 오고 있었습니다. 네 시, 다섯 시쯤 된 시각이라 평일임에도 사람들이 슬슬 많아지더라고요. 역 근처에 다다르니 많은 인파에 결국 우리는 흩어졌고 일단 역 안에서 만나자 하고 열심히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혼자 걷게 되었고 열심히 앞만 보고 걷고 있던 찰나에 어떤 남자가 제 손목을 잡더라고요. 그러더니 다짜고짜 그렇게 연락을 갑자기 끊어버리면 어떡하냐? 내가 뭘 잘못한 게 있다고 하며 화를 내는 겁니다. 이제 막 스물이 되었던 어린 저는 순간 굳어버렸죠. 가만히 그 남자를 쳐다보면서 이게 뭐지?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냥 사랑 싸움 같으니 아무도 저를 도와줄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그냥 오고 가는 인파들의 길을 막고 있는 암초 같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 남자는 계속 저에게 다짜고짜 화를 내었고 저에게 여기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저쪽 가서 얘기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무서워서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서 어버버하고 있는데 멀리서 친구가 제게 달려왔습니다. 사람들의 치과 욕을 막 하면서 저를 잡는 남자의 손목을 다시 낚아채 저를 끌고 역으로 달려갔습니다. 친구는 제가 너무 안 오니 찾고 있었는데 그 이상한 남자한테 손목을 잡혀 있어서 그냥 무작정 뛰어온 거였어요. 그리고 친구한테 정신 차리라고 욕도 한 바가지 먹었죠. 만약 그때 골목으로 끌려갔으면 전 어떻게 되었을까요? 시간이 이렇게 지났지만 가끔 생각하면 소름이 돋네요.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언제나 감사합니다.
와, 근데 모르는 사람이 다짜고짜 손목을, 이건 진짜 기분이 나쁜데요?
나 너무 싫어. 그쵸.
인신매매단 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되게 막 아니라고 하는데 억지로 끌고 가고 사람들은 그냥 싸우고 있나 보다 하고 그냥 관심 없이 지나가고.
그러니까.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쵸. 그리고 이 남자 손 힘이 진짜 굉장히 세거든요.
진짜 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고 해도 못했을 것 같은데 이 남자는 계속 내가 뭐야 누구세요 하는 와중에 자기야 왜 그래 이랬으면은 너무 나 너무 무서웠을 것 같은데.
음, 어, 너무 싫어. 그 옆에 봉고차 있었어 봐.
아, 최악인데?
진짜 무섭다. 어, 이래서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섭다고 저희가 늘 이야기를 하죠.
사람이
저희 다음 사연은요. 우리 또 한옥에 온 기념으로 또 미국에서 온 사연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어. 아, 한옥인데 미국이요? <laughs> 왜 굳이?
약간 traditional한 장소에서 또 이국적인 걸 소개를 해야 어, 더 이질적인 vacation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어. 그래 그래. Vacation.
아무 말. <laughs> 자,
지금 까마귀고 날렸어. 까친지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짠.
짠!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vacation이니까.
어. 아우 너무 해자 같은 방송이네. 언제 끝나요 대체?
오, 그러니까 여러분 <laughs> 끝났으면 하시는 거 아니죠?
어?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미스테리곡 시작부터 듣고 있는, 지금 미스테리 굿을 보고 있는 팬입니다. 오랫동안 재미있게 듣다가 문득 저도 굿스러운 일이 떠올라서 용기 내어 사연 보내봅니다. 제가 십이 년 전쯤 엄청 힘든 때가 있었습니다. 뭘 해도 잘 안 되고 너무나 경제적으로 힘들었던 시기였기에 같이 교회에 다니던 언니를 졸라 철야 기도를 하러 저희 교회로 달려갔습니다. 지금은 한인교회지만 처음엔 미국 교회였었다고 해요. 아주 오래된 건물이었지만 관리를 잘해서 그런지 낮에 가면 아늑하고 따뜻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철야 기도는 처음이라 무서웠지만 너무나 간절했기에 저는 예배당 맨 뒷자리에 자리를 잡았고 언니는 예배당 앞자리에 자리를 잡았어요. 서로 기도 제목들이 달랐기에 방해되지 말자고 멀리 떨어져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예배당은 엄청 넓어서 입구가 두 군데 있었습니다. 예배당의 불을 다 꺼도 복도는 불을 켜놓기 때문에 그 불이 예배당 입구에 나와 있는 작은 유리창으로 들어옵니다. 저는 조금은 무서워서 뒷자리 문 바로 옆에 자리를 잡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언니도 앞자리에서 기도를 시작했어요.
어느덧 밤 한 시, 두 시쯤 졸다가 울면서 기도도 했다가 그러고 있는데 제 바로 옆에 있는 문이 열리는 느낌이 났어요. 복도에 불이 켜져 있고 예배당은 모든 불을 꺼서 캄캄했기 때문에 문이 열리면 불이 들어오는 것을 눈을 감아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저는 언니가 화장실 가나 보다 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계속 눈을 감고 기도하고 있는데 문이 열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언니가 분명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고 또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누가 제 허벅지를 쓰다듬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너무 놀라서 눈을 떠봤는데 제 옆에는 아무도 없었고 예배당은 아직도 캄캄했어요. 쎄한 느낌이 드는 걸 억지로 참고 다시 눈을 감았어요. 그러고 앉은 채로 잠이 들었나 봐요. 누가 제 귀에 뭔가를 속삭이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너무 놀라서 다시 눈을 떠봤지만 여전히 예배당은 캄캄했고 언니는 앞에서 잠이 들었는지 기도를 하고 있는지 소리가 나지 않더군요. 그때부터 계속 문이 열리고 닫히고 귓속말도 들렸다가 허벅지를 쓰다듬었다가 하는 일이 반복되고 한 새벽 네 시쯤 갑자기 누가 뛰어다니면서 웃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무서워서 도저히 못 참아서 언니를 불러서 가자고 얘기하고 가방을 챙겨서 둘이 도망치다시피 뛰쳐나왔습니다. 언니랑 교회를 뛰쳐나와 근처에 이십사 시간 하는 식당에 들어가 커피를 마시며 얘기를 나눴어요. 언니, 한 시쯤 화장실 갔었어?
아니, 네가 갔던 거 아니야?
나는 자리에서 한 번도 움직인 적이 없는데 언니, 장난 그만하고 진짜로 안 갔어?
어, 진짜라니까? 난 넌 줄 알았는데?
언니, 혹시 누가 몸을 만지거나 귓속말 같은 거 하는 거 안 들렸어?
어, 계속 누가 내 머리카락을 만진 느낌 들었어. 완전 소름 돋아서 죽는 줄 알았어.
언니, 나는 허벅지를 쓰다듬는 것 같았어. 그리고 누가 계속 귀에다 뭐라 하는 것 같았는데 내가 못 알아듣는 말이었던 것 같아.
어, 야, 나도 계속 이상한 소리 들려가지고 너무 무서워서 너한테 가자고 말하려고 했는데 간신히 참았거든?
마지막에 여자가 웃으면서 뛰어다니는 느낌 안 들었어?
아, 여잔 모르겠고 내 근처에서 누가 울면서 기도하는 소리 들었어. 아, 난 처음에 넌 줄 알았는데 나중에 소리가 점점 가깝게 들리길래 그 자리에서 기절했다, 야.
저와 언니는 날이 밝을 때까지 식당에서 집에 갈 생각을 못했어요. 얼마나 무서웠는지. 나중에 저희 시어머니께 말씀드렸더니 어머니도 새벽에 일찍 기도하러 가시면 옆에 와서 머리도 만졌다가 울면서 기도하는 소리도 들렸다가 몸도 툭툭 건드리고 문이 열리고 닫히고 불이 켜지고 꺼지고 한다더군요.
저희 교회가 오래되고 습해서 그런 거라고. 그 뒤론 다시 철야 예배 안 가요. 다음에 또 제가 경험했던 무서운 이야기 보내드릴게요. 워싱턴 디씨에 사는 어떤 한국 아줌마가.
아니, 보통 예배당에는 못 들어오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어, 내가 안전했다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이게 봤다고 하니까 더 무섭다.
어, 진짜 끔찍해.
그리고 묘사도 좀 구시기하네.
음. 불 막 껐다 켰다가 일부러 더 막 자기 존재 알아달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어, 아니 허벅지 왜 만져? <laughs>
약간 전 그 생각도 합니다. 막 엑소시즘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악마가 마귀들이 그렇게 자기 알아달라고 막 그러잖아요.
어. 어.
구마의식 같은 거 하는 신부님들 보면 막 난리 나잖아요.
음. 그쵸.
그런 느낌 아닐까요?
어, 나 마지막 거 너무 무섭다.
진짜 무섭다.
진짜 다 다른 의미로 여러 가지로 무서웠는데 그러네요.
음. 여러분 이렇게 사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진짜.
어, 저희는 다음에 더 무서운 사연으로 돌아올 건데 이렇게 백 회, 천 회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맞아요.
음.
저희가 또 소개해드리지 못한 사연은 뭐 또 기공작이나 또 다른 이렇게 또 뭐 청취자 사연 특집 같은 걸 만들어서 소개해드릴 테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음. 네. 네.
다 털어드립니다.
아쉬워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걸려도 털어냅니다.
다 털어드려. 진짜.
자, 여러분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무서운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히렌추였고요.
지금까지 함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백 개 감사합니다.
시원한 밤 되세요. 안녕.
백케이션.
미스테리굿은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어디 가서 말하기 어려웠던 괴기한 경험, 친구에게 들은 귀신 이야기, 트라우마로 남은 정체 모를 형체 목격담, 혹은 귀신보다 무서웠던 사람 이야기도 좋습니다.